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축복 공식은 첫 번째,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모든 것이 순조롭지 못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두 번째, 집안에 새 사람을 들일 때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기도로 준비하고 맞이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면 순종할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리브가의 친정 식구들의 마음을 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아브라함이 윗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성심껏 경외하고 찬양하는 것을 본보기로 보여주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종이 그대로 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 또한 우리 자손과 주변 사람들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아브라함의 종처럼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전심을 다해 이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배우자를 대할 때 리브가처럼 서로 존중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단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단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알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다니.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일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다고 합니다. 이름이 그두라였으며 그두라가 여러 아들을 낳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나 임종을 앞두었을 때 아브라함은 자기가 살아있을 동안에 이 서자들에게 재산을 상속하고 나서 동쪽 땅으로 보내서 이삭의 곁에 머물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이스마엘을 내쫓았을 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을 내쫓았을 때는 재산을 주지를 않았죠. 하지만 서자들에게는 재산을 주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에 이스마엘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계속해서 말씀하실 때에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태어난 자식이 이스마엘이었고, 이는 아브라함이 이삭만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상속자로 여겼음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조치를 통해서 자기가 사후에 이삭이 하나님이 정해주신 자신의 유일한 상속자로 살아가는 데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구 절에 보시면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막벨라굴에 장사하였다고 합니다. 다른 그두라의 자식들은 다 동쪽 끝으로 보내주었기 때문에 이삭과 이스마엘만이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 묻힌 곳은 본처인 조강지처인 사라가 죽은 무덤인 막벨라 굴에 장사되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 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축복해 주신다고 하신 말씀을 그대로 실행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아드브엘과 밉삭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십구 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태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첫 번째 아들 이름을 에서라고 하였으며 온 몸에 붉은색 털이 덮여 있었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나온 아우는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있었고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고 리브가가 그 아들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다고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을 하지 못함으로 이삭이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삭의 어머니인 사라도 구십 세 때 이삭을 낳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철저하게 하나님께 의존시키게 하시기 위한 계획 안에서, 그래서 아브라함은 후손을 보는 일까지도 하나님의 기적에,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그러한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보면서 믿음 또한 키웠으리라고 보여집니다. 이삭도 자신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처럼 아내가 임신을 못해서 마음의 갈급함을 이십 년 동안 겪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여호와께서 간구를 들으시고 아내가 임신을 하였다는 것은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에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산모가 참아낼 수 없는 그러한 심한 태동을 느낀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두 민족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궁극적으로 야곱의 자손인 이스라엘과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먼저 예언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습니다. 이것은 에서가 야곱에게 자신의 장자권을 파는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을 하시는 것이죠. 이십칠 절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이십칠 절에 보시면 큰아들 에서는 사냥을 하는 사람이었으며 또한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장막에 거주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야곱이 장막에 거주했다고 하는 소리는 목자의 기질을 갖고 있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십팔 절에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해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 현대인들이 하는 많은 실수의 한 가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녀를 키울 때 동등한 입장에서 키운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자녀들은 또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보시면 이삭과 리브가는 자녀를 편애하면서 자신이 더 사랑하는 자녀가 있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같은 부모라고 할지라도 자신이 편애하는 자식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에서가 들판에서 피곤함에 지쳐서 돌아왔을 때에 야곱에게 자신의 장자의 명분을 팥죽과 바꿔먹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섭리에서 장자권을 물려받게 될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인간적인 얄팍한 속임수로 자신의 욕심을 달성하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비롯한 고대 근동의 나라들은 한 집안에서 맏아들에게 특별한 존경과 권리를 주었습니다. 장자는 아버지가 죽은 후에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의 몫을 상속받으며 가족 지도자로서의 권한을 부여받습니다. 때로 이 장자의 명분은 에서가 야곱에게 팔았던 것처럼 양도될 수도 있으며 또한 야곱의 장자인 르우벤처럼 장자의 부적합한 행동으로 장자권을 상실하기도 합니다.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과 동침하여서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장자권을 박탈당하기도 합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자신의 기호와 취향에 따라서 자식을 편애하는 실수를 범합니다. 이로 인하여 이삭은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 에서에게 장자권을 물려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고, 리브가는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야곱을 죽을 때까지 볼 수 없었던 그런 대가를 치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에서는 일시적인 굶주림으로 장자권을 무가치하게 여겼습니다. 이것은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쉽게 내던져 버리는 잘못된 가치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도 우리 삶에 있어서 잘못된 가치관으로 또한 순간의 쾌락을 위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 가볍게 여기지 않나 뒤돌아보아야지 되겠습니다.
이십육 장 일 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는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거늘 어찌 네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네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일 절에 보시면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자신의 아내로 취했던 그런 두 번째 왕이었습니다. 이 절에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너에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고 하십니다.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십니다. 내 주변과 내가 보는 눈으로 보는 나의 모든 것들이 이러한 흉년이 들고 기근이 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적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주변 상황이 내 삶이 되도록 해주신다는 것을 믿어야지 되십니다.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동일하신 축복을 말씀해 주십니다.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삭의 후손에서 예수께서 태어나신다는 것을 또 말씀해 주십니다. 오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받은 모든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모두 지키셔야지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육 절에 이삭이 그랄에 거주했다고 합니다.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게 대해서 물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리브가가 또 아리따웠기 때문에 그 백성들이 리브가의 미모에 또 흔들리기 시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삭이 오래 거주하여서 아내 리브가와 껴안는 모습을 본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또한 아버지한테 했던 것과 같이 왜 누이라고 했느냐 하고 따져 묻습니다. 그랬을 때 이삭이 아버지와 같이 말하기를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다. 아버지 아브라함이 대답한 그러한 내용과 동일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몇십 년 전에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거짓말을 하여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았던 일을 그대로 상기시켰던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비멜렉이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 사람이 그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인다고 얘기하는 것은 그때의 경험이 머릿속에 되살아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이 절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 해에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우물은 우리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십이 절에 이삭이 농사를 하였는데 백 배나 얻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상상조차도 할 수 없는 일이죠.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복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대가를 얻을 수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부가 되었다고 했죠. 돈이 많아지면 많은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부자가 됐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시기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금 현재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축복받을 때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를 시기합니다. 시기를 하면서 겉으로는 아닌 척하죠. 십오 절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노골적인 시기와 질투를 볼 수 있습니다. 아비멜렉은 이삭을 불러 너희가 우리보다 강하니까 우리를 떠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너희가 위협적인 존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그곳을 떠나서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는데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이 그 우물을 메웠다고 합니다. 그 메웠던 그 우물을 이삭이 다시 파죠. 이십삼 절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것은 믿음의 가문을 일으켜 세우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선택했을 땐 그 사람이 믿음의 가문을 일으키는 그러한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을 원하십니다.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손에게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을 중요시 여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또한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은 내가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의 하나님도 하겠다고 이렇게 선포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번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됐으면 후손들까지도 믿음의 가문을 일으키는 믿음으로 가르쳐야지 됩니다. 아비멜렉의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브엘세바더라. 이십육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아비멜렉이 이삭을 찾아와서 약조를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십팔 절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이삭의 종들이 파는 곳마다 물이 솟아오르는 것을 보았고 이삭이 갑자기 부자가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 때도 기억했을 겁니다. 하여서 이삭이 두려워졌죠.
그래서 이삭과 언약을 맺으러 옵니다. 아브라함 때와 마찬가지로 너희를 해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가 우리에게 해코지를 하지 말아라 하는 뜻이죠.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렇게 강하신 분이라는 것을 이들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삭이 같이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이삭을 두려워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삼십사 절 에서가 사십 세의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은 에서는 두 명의 부인을 얻었는데 영적인 갈등이 유발될 수 있는 종교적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지 않는 그러한 아내들을 맞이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지금 현재 우리들이 볼 수 있는 그러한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십사 장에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얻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삭과 리브가는 자신들이 어떻게 맺어진 관계라는 것을 분명히 확실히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헷 족속의 딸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근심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창세기 이십칠 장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